타신 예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예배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은 종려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사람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맞이했다고 해서 종려주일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날을 기념하는 이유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이기 때문이에요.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이 날로부터 오 일 후에 십자가에 죽으셨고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종려주일과 부활주일이 일주일 간격으로 연달아 있는 것이고요. 우리는 그 일주일을 고난주간으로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고난주간이 시작되기 직전인 종려주일의 분위기는 자연스럽게 어떤 분위기가 될까요? 좀 진지하고 차분할 수밖에 없는 분위기겠죠. 아마 교회에 처음 들어오시면서 어, 그 귀 기울여 들으신 분들은 아셨겠지만 배경음악이 바뀌었습니다. 어, 십자가 배경음악으로, 고난에 관한 배경음악으로 바뀌었어요. 그만큼 우리는 이 고난주간을 종려주일부터 진지하고 차분하게 보내려고 노력합니다. 물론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에게 있어서 영원한 소망과 사랑과 능력의 상징이에요. 때문, 그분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가 사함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혈 찬양을 할 때 그 어떤 찬양보다 열정적으로 부르지 않습니까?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서 그대는 씻겨 있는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우리가 보혈 찬양을 부를 때마다 힘있게 불러요. 저도 어릴 때에 부흥 집회에 많이 참석했는데요. 그때 보혈 찬양을 부르면 어떻습니까? 손에 불이 나요. 진짜. 엄청 달리거든요. 우리를 죄에서 구하. 아마 그런 경험들이 많이 있으실 거예요. 그만큼 뜨겁게 찬양하는 주제가 보혈 찬양입니다. 우리의 죄가 사함받았기 때문에 감사하고 감격스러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고난주간을 진지하게 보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저주를 받아 끔찍한 고난을 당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고난주간 동안에는 평소보다 진지하게 예수님의 시간을, 십자가를 생각하며 우리가 구원받은 것에 대해 깊이 감사하는 시간을 보내는 것이 신앙생활에 유익합니다. 고난주간이 바로 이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고난주간의 시작인 종려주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세요. 어떤 분위기입니까? 잔치 분위기예요. 축제 분위기예요. 우리처럼 차분하고 진지한 분위기가 아니라 축제, 축, 잔치 분위기입니다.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예루살렘 성에 들어오셨어요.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이 앞에서, 예수님 뒤에서, 예수님 옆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환호했어요. 팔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의 겉옷을, 또 다른 이들은 들에서 벤 나뭇가지를 길에 펴며. 예수님을 대하는 사람들의 태도를 보세요. 자기들의 겉옷과 나뭇가지를 길에 깔았습니다. 겉옷을 펴는 것은 왕에 대한 충성을 의미하는 거예요. 나뭇가지를 흔드는 것은 통치자에 대한 충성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사람들은 지금 예수님을 누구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왕으로 여기고 있는 거예요. 유대인의 임금으로 그들이 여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충성을 맹세하고 있는 거예요. 단순히 와, 예수님 오셨다, 박수, 이, 이 정도가 아니고요. 우리의 왕이시다, 우리의 임금이다, 우리가 당신께 충성하겠습니다라는 그런 메시지인 거예요. 그런 외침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소리 지른 내용을 보면 더 확실하게 알 수가 있어요. 구 절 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자들이 소리 지르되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여러분, 호산나라는 말은요, 오, 구원하소서라는 뜻이에요. 이건 시편 백십팔 편의 팔 편 이십오 절의 말씀을 인용한 건데요. 여호와여 우리를 구원하소서, 예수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소리입니다. 이것은 본래 간청하는 표현으로 쓰였지만 예수님 당시에는 찬양의 표현으로 쓰여졌어요. 이걸 보면 당시 사람들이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오고 계시는 예수님을 얼마나 환영하고 또한 환호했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죠? 당시에는 종려나무를 흔들며 예수님을 환호하는 축제 분위기였는데 오늘날 우리는 진지하고 차분해요.
고난주간 손으로 읽는 말씀 묵상집을 보면 다음과 같은 서약을 하라고 합니다. 가지고 계신 분들은 오늘부터 하시는 거예요. 혹시 몰라서 제가 여섯 권을 더 가져왔는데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 묵상집에 보면 이 세 가지가 서약으로 되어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미디어 금식과 가려먹기를 방해하는 어떠한 유혹도 기도로 이겨내겠습니다. 미디어 회복 기간 중 실수를 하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지키겠습니다. 미디어 금식을 통해 얻은 시간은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며 경건한 마음으로 보내겠습니다. 여기에 미디어 가려먹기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신앙에 도움이 되는 문화와 예수님의 삶을 묵상하는 데 도움이 되는 미디어를 말하는데요. 제가 단톡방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이렇듯 우리는 종려주일부터 진지하게 보내기로 결단하고 실천하려고 노력해요. 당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실 때 그 분위기와는 달라도 너무 다릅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는 이 날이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준비하는 때라는 것을 알았기, 알고 있기 때문이지만 당시 사람들은 몰랐기 때문이에요. 만일 그들도 알았더라면 이런 축제 분위기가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몰랐어요. 사실 하나님께서 모르게 하신 거예요. 여러분, 당시 사람들이 이때로부터 오 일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다는 것을 알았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예수님 의사와 관계없이 예수님을 어디론가 피신시켰을 것이고 예수님을 반대하고 죽이려는 종교 지도자들과 로마에 대해서 거센 투쟁을 했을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모든 상황을 아셨기 때문에 오 일 후에 죽는다는 말씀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이 사실을 몰랐기 때문에 예수님을 환호한 것입니다. 그들은 죄에서 구원할 메시아가 아니라 정치적인 리더, 민족을 선도할 지도자, 사회 개혁자로서 예수님을 환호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와 분위기가 달랐던 거예요. 그런데요, 종려주일을 맞이하는 분위기는 그때와 지금이 다를지 모르지만 우리 삶에서는 비슷할 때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들이 예수님을 정치적인 리더와 사회개혁자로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을 복주는 분, 잘 되게 하는 분으로 생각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복받고 예수 믿으면 어려운 일이 해결되고 부자가 되고 출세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된다는 기복적인 신앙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님을 믿으면 복을 받아요. 이것은 기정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복은 항상 어려운 일이 해결되는 쪽으로만 흘러가는 건 아니에요. 부자가 되고 출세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방식으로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되면 더할 나위 없이 좋겠지만 많은 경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은 우리가 기대하는 것처럼 되지 않아요. 베드로는 감옥에서 기적같이 풀려나왔지만 야고보는 칼에 찔려 죽임을 당했어요. 다니엘은 사자굴 속에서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않고 살아나왔지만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자의 밥이 되었습니다. 삼십팔 년 동안 중풍병으로 고통받은 사람은 예수님을 만남으로 고침받았지만 주님을 위해 온전히 살았던 사도 바울은 병 낫기를 간절히 기도했지만 고침받지 못했어요. 왜 그럴까요? 믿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 때문일까요? 하나님을 더 사랑하느냐 덜 사랑하느냐의 차이 때문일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물론 믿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우리 삶에서 엄청난 차이가 나요. 같은 문제라도 믿음이 있으면 평안할 수 있지만 믿음이 없으면 불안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그렇지 않느냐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문제라도 하나님을 사랑하면 두렵지 않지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두려움에 빠지게 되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분명히 차이가 나요. 하지만 우리 삶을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분명히 하나님과 좋은 관계에 있는데 어려운 일이 생길 때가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몸에 병이 생기기도 하고 경제적인 어려움에 빠지기도 해요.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때문이에요. 하나님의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나보다 나를 더 사랑하시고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경제적으로 풍요해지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꼭 그렇지 않다는 말이 아니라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감옥에서 나오는 것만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감옥에서 나오지 못하고 그곳에서 순교하는 야고보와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것을 우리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올바로 알고 믿어야 돼요. 주님이 복을 주시는 분은 확실하지만 그 복은 내가 기대하고 내가 생각하는 게 아닙니다. 누가 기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시니 어, 나는 가만히 있어도 되겠지? 아니에요. 슬기 형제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치유되기를 위해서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병 낫기를 위해 기도하라? 그러면 고침받을 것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우리 삶의 문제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있어요. 이런 아픔이 있어요. 이런 괴로움이 있습니다. 하나님 치료하여 주시고 고쳐주시고 하나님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해야 돼요. 왜요? 그렇게 할 때 누구에게 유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나에게 유익한 거예요. 우리의 신앙에 유익하고 우리 삶에 유익하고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가 멀어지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것임을 확실히 믿고 우리가 처한 현실과 어려움을 하나님 앞에 호소해야 돼요. 다만 무엇을 기억해야 된다? 내가 기대하고 생각하는 대로 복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시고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대로 나에게 복 주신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올바로 아는 것이 왜 중요한 줄 아십니까? 그래야 어떤 문제가 발생할 때 죄책감에 빠지지 않아요. 내가 죄를 지어서 이런 어려운 일을 당하나? 내가 말씀대로 못 살아서 하나님이 나를 치셨나? 얼마나 우리는 그런 오류에 빠지는지 몰라요.
여러분, 여러분은 자녀가 잘못할 때마다 채찍을 들고 매를 듭니까? 자녀가 잘 때, 잘, 잘못할 때마다 질책하고 비난하고 그렇게 합니까? 육신의 부모도 그러지 않아요. 정상적인 육신의 부모라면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하물며 우리 하나님께서 너 말씀대로 못 살으니까 한 대 맞아야 돼. 너 잘못, 너 죄 지었으니까 너는 이런 고통당해야 돼. 고통 주고 싶은 자, 아버지가 어디 있겠어요? 자식을 때리고 싶은 아버지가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에 대해서 올바로 아는, 알아야 우리가 그러한 오류와 죄책감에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알 때 우리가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야 할 주님의 모습이 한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그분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나귀 새끼라는 말이 네 번이나 기록되어 있어요. 이 절에 보면 아직 아무도 타보지 않은 나귀 새끼가 매어 있는 것을 보리니, 사 절에 나귀 새끼가 문 앞 거리에 매어 있는지라, 오 절 나귀 새끼를 풀어 무엇 하려느냐, 칠 절 나귀 새끼를 예수께로 끌고 와서. 여러분, 반복해서 기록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한다고요? 자, 따라합시다. 강조. 네, 여러분들의 성경을 읽거나 묵상할 때 반복적인 단어나 구절에 나오면 아, 이 부분을 하나님이 물론 다른 모든 말씀도 중요하지만 특히 이 말씀을 이 문맥에서, 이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구나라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습니다. 자, 나귀 새끼가 네 번 나왔다는 것은, 네 번 반복된다는 것은 지금 성경이 이것을 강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왜 성경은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이 말씀을 강조하고 있을까요? 두 가지 이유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됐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이에요. 함께 읽습니다. 시온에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아멘.
스가랴 구 장 구 절, 예수님께서 오시기 수백 년 전에 있었던 선지자예요. 하나님께서 이 선지자를 통해서 이미 예수님에 관하여서 예언했습니다. 그분이 무엇을 타신다고요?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그리고 마가복음 십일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예언하신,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신 말씀이 온전히 성취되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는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다 지키시는 신실하신 분이라는 것을 항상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나귀 새끼를 타셨다는 것을 강조하는 첫 번째 이유는 말씀의 성취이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예수님은 겸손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스가랴 구 장 구 절 하반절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자, 그가 어떻기 때문에 나귀를 타셨다고요? 겸손하여서. 겸손하여서. 당시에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은 화려한 마차나 말을 이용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모든 만물의 주인이심에도 불구하고 나귀 새끼를 타셨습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세속적인 권력으로 사람들을 억압하는 왕이 아니라 겸손하고 평화로운 왕이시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당신의 백성을 통치하시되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김과 사랑으로 다스리시는 왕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이 계신 곳에서는 세상에서 경험하지 못한 참된 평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우리가 속한 가정과 직장 그리고 교회 공동체가 예수님의 통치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다면 그곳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화평이, 평화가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하지만 내가 속한 공동체가 갈등과 분열로 깨어져 있다면 공동체 구성원들이 과연 예수님의 다스리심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됩니다.
누가 잘못된 것이 아니라, 누구 탓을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고 있는가? 나의 삶이 온전히 하나님의 통치하심, 다스리심을 받고 있는가? 우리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 화려한 마차나 말이 아니라 나귀 새끼를 타셨어요. 겸손한 왕으로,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박수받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죽으시기 위해, 섬기시기 위해, 사랑하시기 위해, 낮아지, 낮아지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겸손한 왕이신 주님 앞에 더욱더 겸손히 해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마땅히 높은 곳에 앉으셔야 될 분이에요. 마땅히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을 만한 그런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가장 낮은 자리에서 섬기시고 사랑하시고 나귀 새끼를 타셨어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겸손한 왕으로 이 땅에 오셨는데 그 왕을 믿고 따르는 우리가 어찌 화려한 마차나 말을 탈 수가 있겠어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나귀 새끼를 타야 돼요. 아니, 그것도 황송한 일일지 몰라요. 어떻게 해도 주님의 겸손을 우리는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겸손한 왕이신 주님 앞에서 더욱더 겸손히 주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일이 잘 된다고 교만할 것도 없고 일이 잘 안 된다고 낙심하는 것도 없어요. 여러분, 낙심하는 것도 교만이에요. 내가 스스로 판단하는 거니까. 또한 평화의 왕이신 주님 앞에서 우리는 더욱 하나됨을 힘쓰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기 얼마 전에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버지와 내가 하나인 것처럼 너희가 하나 되기를 원한다고. 그들이 하나 되기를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한 내용이 요한복음 십칠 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를 화해시키기 위해서 모든 죄를 깨끗이 씻어주시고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하시는 평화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세요. 그러니 우리는 그분 앞에서 더욱 하나됨을 위해서 힘써야 돼요. 여러분, 우리가 믿는 주님이 이런 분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기대하는 대로, 내가 생각하는 대로 응답해 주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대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대로 나에게 복을 주시는 분, 겸손한 왕이시요 평화의 왕이신 이 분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시고 나의 아버지시고 내 삶의 주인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주님을 알되 무턱대고 믿지 마시고 올바로 알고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함께